I've been moving since nine o'clock, but life is on the cutting block. I face things, it's time to move. I've gotta get my life in tune. Hey, yeah, look at my days, yeah. These are my ways, yeah. Ain't it insane? I've been moving since nine o'clock, but life is on the cutting block. I face things, it's time to move. I've gotta get my life in tune. Hey, yeah, look at my days, yeah. These are my ways, yeah. Ain't it insane?
따로 내 피디가.
선생님 쑥스럽다고 그러시는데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아니, 괜찮. 저 쑥스럽잖아요. 오늘의 최셰프 요리는 삼 단 레이어의 바닷가재 꼬치 그릴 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차가운 요리고요. 분자 요리 기법을 도입하고 분자 요리 필이 좀 나는 그런 요리고요. 또 최셰프 요리니까 비주얼은 보장이 돼 있죠. 안티 많이 생기겠는데. 일단 바닷가재 꼬치를 만들기 위해서 껍질을 까고요. 바닷가재 중에는 이 꼬리만 쓸 거예요. 껍질을 제거하시고 손질을 하는데, 바닷가재 이 전, 그 내장을 제거해야 되거든요. 같이 먹었을 때 식감에 이렇게 흙 같은 게 씹히거든요. 이물감 같은 게 느껴지니까 제거를 해야 되는데, 뭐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저는 이 뒤에서 이렇게 뽑아서 제거를 합니다. 갱이들 기르는 변 제거해 주시고. 아, 맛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근데 내장이 별로 안 차 있을 땐 상관없는데 맛을 좌우하기보다는 이렇게 뭐 모래 씹히듯이 이물감 같은 게 느껴지기 때문에 어차피 별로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거하시는 게 깔끔하겠죠. 굽기 전에 이제 꼬부라지지 말라고 꼬치를 꼽을 거예요. 이쪽으로 꼬치를 꽂아서 구울 꼬치를 준비됐고요. 자, 숯불에 구울 건데 저쪽으로 아시죠? 근데 요리사들마다 뭐 좋아하는 불이 틀릴 것 같은데 저는 생선은 좀 센 불에 구워요.
자, 굽겠습니다. 늘 얘기한 숯불의 가장 좋은 습관, 기름 많이 바르기. 근데 떨어질 정도로 많이, 많이 바르면 끓음이 올라오니까 시꺼멓게 되거든요. 표면에 붙지 않을 정도로만 발라주시면 되고요. 바닷가재는 약간 짠맛이 있으니까 굳이 소금 더 안 하셔도 돼요. 좀 짜게 드시는 분들은 조금만 뿌리시고, 제일 기본 후추.
얼마나 하면 돼요?
아! 좋은 질문. 아, 적절하게 치고 들어오셨네. <clears throat> 지난번에는 바닷가재 타다끼였죠? 이번에는 바닷가재 꼬치 그릴에서 속에까지 다 익힐 거예요. 근데 완전히 해산물 빡빡하게 속에까지 완전히 익힐 필요는 없으시고, 타다끼보다는 좀 더 익히셔야 돼요. 타다끼는 안에가 차고 표면이 살짝만 익히게, 그거보다는 약한 불. 가재를 이렇게 꼬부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칼집을 넣거나 이러는데, 통으로 이 살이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동글동글 동글하게 꼬치를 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칼집 안 내고 꼬부라지지 않게 굽는 방법으로 이렇게 꼬치로 꽂아서 형태 유지하려고 꽂는 거예요. 뜨거워도 절대 안 만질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가재가 참 달고 맛있어서 그냥 이 자체로만 먹어도 맛있죠. 여기서 많이 잡아먹네요. 나중에 스테이크 특집으로 해서 한번. 자, 다 구워서 살짝 식혀야 되고요. 삼 단 레이어에 꽂을 바닷가재가 구워졌고요. 중간중간에다가 자몽을 같이 낄 거거든요. 자몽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칼질은 아닌데 이 껍질 부분이 들어가지 않게, 쓴맛이 많이 나고 그러니까 달고 풍부한 맛이 나는데 약간 상큼한 맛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자몽하고도 갑각류가 잘 어울려요. 드시는 과정을 보시면 최셰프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 알 수 있죠. 아, 재밌는 요리예요. 뭐 재밌고 이쁘고 맛있고, 물론 맛있긴 하겠죠. 나중에 완성된 요리에서 드실 때 좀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자, 크리스, 이제 좀 치워주세요. 삼 단 레이어, 녹색하고 뭐 올리브오일, 그리고 붉은색의 장미, 장미를 이용한 이제 삼 단 레이어를 만들 건데, 녹색 부분에 해당되는 레이어 제일 아래에 들어갈 바질 용액을 만들 겁니다.
삼 단 레이어를 왜 그 색깔로 정하셨어요?
보통 말씀드린 것처럼 이태리 요리에서 녹색, 빨간색, 흰색, 이태리 국기 상징하는 거죠. 삼 단 레이어 바질 용액을 만들어 갑니다. 바질, 이건 파셀이요. 파셀을 너무 많이 넣으면 향이 너무 세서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이것도 근데 굳이 파슬리의 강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파슬리 향이 좋으시면 파슬리 많이 쓰시면 되고요. 저는 근데 바질 향이 좋고 파슬리는 색깔 내기가 굉장히 좀 강하게 이쁘게 나거든요. 레시피에 목숨 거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그냥 어려운 거 없어요. 깨끗한 정수기에서 받은 물, 정수된 물을 넣고 갈아주시면 됩니다. 아, 주의할 점. 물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이 위에 있는 퓨레만 쓰는 게 아니고 액체를 쓸 거니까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나중에 담가 먹는 꼬치 자체에 향이 적게 배겠죠. 농도가 짙게. 살짝 많은 것 같아요. 좀 버리게. 자, 올리브오일은 그냥 올리브오일이 있으니까 맨 위에 올라갈 장미 거품 소스를 만들 거거든요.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장미 같은 거는 레시틴의 도움으로 거품을 내죠. 대두단백질인 뭐 레시틴을 섞어서 거품 올리면 조직이 댕기, 그 튼튼해서 거품이, 폼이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기존에 생각지도 못했던 뭐 이런 형태를 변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거품을 내는 특징은 강한 것들이 풍미만 살고 뭐 이렇게 향만 남아요. 자극적인 이런 것들은 없어지고, 이건 제 생각이에요. 장미액.
장미로 만든.
만, 장미 백 퍼센트 추출액이에요. 장미액을 좀 넣고요. 장미 거품인데 뭐 이걸로만 거품 내면 뭐 장미 거품이 맞는데 예전에 참치 타타키 소스처럼 더 강한 맛있는 장미 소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맛을 좀 혼합할 건데, 산딸기 퓨레거든요. 뭐 이게 없으시면 생딸기 퓨레나 아니면 레시피는 만들어가는 거니까 뭐 새콤한 이제 산딸기 식초를 넣어서 신맛을 좀 잡습니다.
그리고 장미잼. 굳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미잼 없으시면, 장미잼이 없으시면 딸기잼도 괜찮으세요. 근데
장미잼은 어떤 맛인가요?
장미 맛이죠. 뭐 장미잼에서 무슨 사과 맛이 나겠습니까? 어, 나름 개근데 재미가 없다. 여기에 그 금단의 액체 탄산음료. 아, 이거는 믹서기로 막 그렇게 곱게 가실 필요는 없으세요. 어, 오, 장미향. 어. 대두단백에서 추출한 레시틴을 넣어서 거품을 올릴 거예요. 거품을 힘있게 올릴 수 있는 양만 넣으시고 풍미를 저해시키지 않는 정도에만 갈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요리 완성할까요? 자, 크리스 폼 전용 용기에다 좀 담아주세요. 구워놨던 바닷가재 꼬치 지저분한 분 날리고, 둘, 셋, 자몽 꽂으시고 가재 꽂으시고, 자몽 꽂으시고 가재 꽂으시고, 꼬치 준비됐죠? 요, 요리가 꼭 접시나 디시나 볼에 담겨야 된다는 강박관념을 좀 깨주시고요. 최셰프의 요리니까 언짢으십니까? 거북하십니까? 이 주방에선 뭐 제 맘이니까. 자, 수분을 좀 빼주시고요. 삼 단 레이어에 파란색 부분에 이제 바질 용액을 붓겠습니다. 올리브 오일. 여기에 올리브 오일은 너무 강하지 않은 한 중간 정도 올리브를 올리시면 됩니다. 푹 부시면, 그냥 여기서 막 부시면 알갱이가 생겨가지고 모양이 안 이뻐요. 불만큼 벽을 타고서 조심스럽게 부어주셔야 돼요. 맨 위에 이제 장미 거품, 빨간색의 거품을 올릴 겁니다. 장미 거품을 올려줍니다. 장미 거품이니까 최셰프의 요리, 스타일 있는 이쁜 최셰프의 요리 마지막 피니쉬로 그냥 딴 거 없이 이펙트 하나, 장미잎 하나 딱 넣어주면 최셰프의 삼 단 레이어 꼬치 그릴 완성. 그러니까 레이어는 얘들은 다 이 요리를 살리기 위한 조연이에요. 나중에 같이 먹거나 뭐 그럴 필요가 없이 이 요리만 살리면 되거든요. 근데 막 소스 이렇게 올려서 찍어 먹고 무슨 또 무슨 곁들여 먹고 올려서 먹고 이럴 필요가 없이 그냥 딱 빼서 드시면 되는, 어떻게 먹나 쭉 부으면 나면서 세 가지가 다 세팅되는.
죽이죠. 드셔보시겠어요? 자, 저희가 이 번 카메라로 이렇게 이 번 카메라 항상 주목해 놓은 이 앞에서 얼쩡얼쩡하고 샷을 만들란 말이야. 깊이 들어가. <laughs> 자, 자, 크리스 준비됐니? 후추 거품을 곁들인 프로슈토 멜론 무스입니다. 프로슈토는 이태리 파마 지방에서 나는 그 햄을 프로슈토 햄이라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멜론을 프로슈토로 감싸서 에피타이저나 뭐 이렇게 많이 먹기는 하는데, 어, 우리나라 멜론이 좀 당도가 오락가락하고 좋은 멜론이 구할 수가 없어서 무스로 일정한 맛을 잡아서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다. 시작할까요? 네. 자, 과일용 칼이 따로 있고요. 잠깐만요. <laughs> 어디다 버리라고. 아, 크리스. 크리스란 이름이 굉장히 좀 부드러운 남자 같아서 제가 가급적 이렇게 흥분하지 않으려고 크리스를 줬는데 오늘 좀 크리스가 흥분하게 하네요. 자, 속을 파고요. 씨만 긁어내시면 되고요. 너무 다 안에 긁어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멜론 중에 가장 단, 당도가 높은 부분이 가운데 모였기 때문에 씨 싫다고 막 너무 파내면 맛이 없죠. 멜론의 풍미도, 향이나 풍미도 이 가운데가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씨를 빼시고요. 지금 만드는 건 멜론 무스입니다. 멜론의 과육을 따로 까서 갈아서 무스를 만들 겁니다. 껍질을 제거해야 되겠죠. 너무 바짝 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당도를 한번 점검해보고, 음, 향도 좋고 당도도 괜찮네요. 당도를 보는 이유는 이따가 무스를 만들 때 꿀을 좀 사용할 거거든요. 또 믹서기를 또 써야 되겠죠. 자, 멜론을 넣고 여기에 휘핑을 같이 넣겠습니다. 휘핑을 넣으면 당연히 크리미하고 좀 부드러운 맛이 나거든요. 과일만 햄으로 싸서 먹는 거하고는 좀 다른, 같은 요리인데, 같은 뭐 음식 조합에 식자재 조합에 같은 요리인데 최셰프의 요리 특징, 비주얼이나 맛, 풍미, 그리고 뒷담화, 세 번째 뭐 다른 향. 멜론보다 더 맛있는 멜론 무스를 만들 겁니다. 자꾸 말씀드리는데 참치보다 더 참치 맛스러운 그 소스 기억하시죠? 그런 것처럼 멜론보다 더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있는 멜론 향의 무스. 크리스가 갔는데 스푼으로 좀 재면서 하려고 했더니 레시피에 목숨 걸지 않는 스타일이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런 거는 좀 신비감이 떨어지니까 곱게 갈아 주셔야 돼요. 어차피 체에 내릴 거긴 하지만 곱게 갈아서 부드러운 식감. 크리스가 오늘 메이크업이 잘 먹었습니다. 저희 개인적으로 저희 레스토랑 비주얼 담당, 철저하게 비주얼적으로 뽑은 친구예요. 웃기면 웃고 그래, 이 새끼야. 중탕으로 하기 위해서 보일러 쪽으로 하시죠. 젤라틴을 녹이신 후에 메론 원액을 넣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젤라틴도 더 많이 들어가야 되고 틀에다가 붓습니다. 뭐 제가 좋아하는 요리 스타일은 모방 같은 거 굉장히 싫어하니까 이거보다 더 멋있게 하려면 이쁜 틀이 있으시면 뭐 그런 틀 거기다 부어서 굳히시면 되겠죠. 저는 사각틀에다가 제가 생각하는 모양이 있으니까 굳히겠습니다. 크리스, 굳혀주세요. 굳이 말씀드리면 메론 젤리하고 메론 무스의 중간 정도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정말 소프트한 게 좋으시면 크림을 쳐서 하셔도 되고요. 절대로 레시피에 목숨 걸지 마십시오.
자, 후추 거품을 만들 겁니다. 후추 거품. 후추를 어떻게 거품을 만들까? 이걸로 후추 거품을 만들 겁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냐 하면 beef consomme거든요. Consommé clear soup이라 해서 맑은 소고기 스프예요. 맹물로 거품을, 거품은 좀 액체 상태를 거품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냥 맹물로 후추 거품을 만들어도 되는데 깊은 맛이 좀 아무래도 없겠죠. 콘소메 스프로, beef consommé 스프로 후추 거품을 만들 겁니다. 후추 거품은 거품에서 진한 후추 향이 나야 되니까 이따가 방법은 되게 생각보다 간단해요. 손님들 중에 뭐 블로그나 이런 데 올렸을 때보다 도대체 어떻게 거품에서 후추 향이 날까 <laughs> 생각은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해보시면 되게 간단하거든요. 자, 후추 거품이니까 후추가 들어가야죠.
후추가요?
통후추예요. 후추 중에 이제 black pepper, black pepper가 더 자극적이 좀 강하거든요. 너무 많이 넣으면 독합니다. 거품으로 바꾸면 자극적인 게 많이 줄어들어요. 향만 남고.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거품으로 바꿀 거면 생각보다 약간 강한 풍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이 정도면 뭐 치사량이죠. 자, 끓이겠습니다. 오래 끓이면 오래 끓일수록 <laughs> 엄청 강해져요. 이 콘소메 스프가 검정색으로 변하거든요. 적절하게 너무 무섭게 검해지면 후추향이 세서 나머지 향들을 다 잡아먹을 수 있으니까 아메리카노 커피 색깔 정도? 이건 제 스타일이니까. 크레송하고 이제 담을 준비하자. 자, 이태리 프로슈토 파마 햄입니다. 돼지죠. 돼지 다리 부분을 익히지 않은 이제 레어햄이라 그러거든요. 슬라이스를 해서 메론 무스를 감쌀 겁니다. 자, 잠시만요. 자, 후추 거품용 액체, 오, 후추 거품용 콘소메가 다 됐습니다. 자, 이거는 꼭 짚고 넘어가셔야죠. 일로 오세요. 자, 이 풍미, 아, 자, 드시죠.
먹어야 되나요?
예, 예. 이게 어떻게 바뀌는지 아셔야죠. 좋죠.
안 먹여주시다가 왜 이것만.
자, 거품 칠 거니까 <laughs> 소창에 걸러줍니다. 자, 크리스 이거 좀 식혀주세요.
저는 멜론 무스를 감쌀 프로슈토 파마 햄을 얇게 썰겠습니다. 이 햄이 굉장히 짜거든요. 너무 두꺼우면 안 돼요. 이거 감쌀 수 있겠나? 자, 프로슈토 햄이 준비됐고요. <clears throat> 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관계로 일로 넣는데 이제 저쪽에서 아까 낮에 만들었던 멜론 무스를 꺼내겠습니다.
녹이시는 건가요?
네, 표면만 살짝 녹여서 멜론 무스를 띌 겁니다. 멜론 무스를 프로슈토로 감쌀 건데 이 정도 크기로 할까요? 자, 고민 중이에요. 세울까 눕힐까, 어떤 게 예쁠까? 눕히시죠. 정사각으로 눕히자. 어, 아까 제가 만든 것보다 당도가 좀 덜해요. 그냥 크리스가 낮에 해놓은 거거든요. 자, 감쌌습니다. 모양은 뭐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만드시면 돼요. 척 올려 드셔도 되고, 저는 감싸고 싶어서 감싸는 거고. 오늘의 요리는 이 검은 볼에다 담겠습니다. 필이 오늘 이 검은 필. 자, 엄청난 후추 거품. 아까 액체 상태에서 드셔보셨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까보다는 덜 매운데요?
자극적이진 않죠?
네.
거품이, 거품이 그래서 그만 먹으면 후추 거품이 이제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요리랑 같이 먹어야지. 멜론 무스를 감싼 프로슈토를 올리고 여기에 크레송을 올려줍니다. 올려주면 와, 너무 이뻐. 최셰프의 프로슈토 멜론, 최셰프의 크레이지한 요리 완성. 와, 이거 이쁘네.
이 삼 단 레이어의 바닷가재 꼬치, 꼬치 그릴은 바질, 올리브오일, 장미가 있죠. 요리를 드시면서 소스를 찍어 먹든지 뿌려 먹든지 뭐 올려서 이렇게 싸 먹든지 그런 개념보다는 완성된 요리에서 뽑으면 바로 모든 과정이 해결되는 그런 요리고요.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까요? 예. 볼까요? 같은 음식 식자재 그 조합인데 전혀 틀린 요리가 되는 거죠. 식감이 다르고 맛은 뭐 그 프로슈토의 그런 맛을 느낄 수 있는데 뭐 좀 더 약간 부드럽고 크리미하고 또 향이 남는, 그러면서 식감은 굉장히 부드러운 식감으로 바뀐 그런 요리입니다.
I've been living since nine o'clock. My life is on the cutting block. I face things, it's time to move. I've gotta get my life in tune. Hey, yeah, look at my days, yeah. These are my ways, yeah. Ain't it insane? I've been living since nine o'clock. My life is on the cutting block. I face things, it's time to move. I've gotta get my life in tune. Hey, yeah, look at my days, yeah. These are my ways, yeah. Ain't it insane?